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리플 지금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 생각 버리시고 본격적인 하락을 준비하시면서 더 낮은 곳에서 매수 타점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홀더분들께 탈출 전략과 더불어 수익까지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을 비롯한 알트코인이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블록체인 시장 또한 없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아닙니다. 블록체인은 앞으로 더더욱 발전할 것이고 가치는 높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기는 아직이라고 말씀드리며 저점 또한 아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장이 다시 상승장으로 접어들기 위해선 패닉 셀을 동반한 빅쇼트가 나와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창펑자오의 트위터 하나로 FTX가 무너졌고 이제는 바이낸스까지 재무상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연준이 기준금리를 5.1%까지 올릴 것이라는 파월 의장의 연설이 공개되면서 시장은 또다시 얼어붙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인 리플을 보면 360원에서 400원까지 추가 하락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그 후 내년 1분기 중으로 반등하면서 상승 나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에는 세 가지 근거가 있는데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반감기 사이클, 두 번째로 미국 월가의 암호화폐 거래소 시장 진출, 세 번째는 바로 중국의 디지털 자산 거래 플랫폼 출시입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4년을 주기로 반복되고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은 반감기 사이클에 맞춰 약세장 1년, 강세장 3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 영상을 찍어드렸던 미국 월가의 찰스 슈왑, 시타델, 피델리티, 패러다임, 세쿼이아 캐피털 등 초대형 금융기관들이 뭉쳐 내년 1월 암호화폐 거래소인 EDXM을 정식 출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암호화폐가 주류가 될 미래를 예측하고 월가마저도 뛰어드는 모습이네요. 세 번째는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을 비판하고 쳐내기에 급급했던 중국이 드디어 디지털 자산 거래 플랫폼을 내년 1월 1일 출시합니다. 뒤처져 있던 중국도 시대의 흐름을 깨닫고 돈이 되는 사업에 투자를 하기 시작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드디어 미국과 중국이 비트코인 반감기의 흐름에 맞춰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에도 암호화폐 거래소는 중국과 미국의 양강 체제였고 중국계 거래소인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의 공격으로 인해 FTX가 무너지면서 미국이 본격적으로 거래소 시장에 진입할 명분을 얻게 된 것이죠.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적용되고 본격적으로 3년의 강세장이 시작되는 시점과 미국과 중국에서 본격적으로 시장에 개입하는 시점이 대상승장의 시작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대상승장에 맞춰 코인 종목별 진단과 실시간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